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smart contract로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layer one 블록체인 플랫폼을 알려주었습니다. 최초의 플랫폼이 이더리움을 비롯해 솔라나, 아발란체 등 layer one 플랫폼들이 넘치는 블록체인 업계에서 꾸준히 성장해온 플랫폼인데 현재는 유력 블록체인 플랫폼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은 이런 니어 프로토콜의 최근 이슈에 대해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이번 한국 강남에서 열린 아시아 최대 블록체인 행사인 코리아블록체인위크 이천이십이에서 니어 프로토콜의 공동 창업자인 일리아 폴로슈킨은 지역 맞춤형으로 한국 시장을 확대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는데, 그는 중국을 시작으로 케냐, 우크라이나 등에서 지역 맞춤형 전략을 통해 성장해 나가고 있다라며 한국 역시 정부와 민간 협력을 통해 지역 맞춤 마케팅을 펼쳐 시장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가마다 시간부터 문화까지 모든 점이 다르기 때문에 지역에 맞춰 전략을 꾸미는 방안이 진정한 글로벌 기업으로 나갈 수 있다는 설명이죠. 이 전략을 위해 벤처 캐피털 등 많은 투자자들에게 투자 유치도 모색 중이고, 일리아 폴로슈킨 창업자는 드래곤플라이 등 파트너사들이 다시 니어 프로토콜에 투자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테라 및 루나 사태로 신뢰를 잃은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방향성도 밝혔는데, 그는 넷플릭스를 예로 들며 더 많이 이용해야 가치가 창출되기 때문에 더 많은 개발자와 이용자가 필요하다. 넷플릭스에 모든 사람이 투자하진 않지만 많은 사람이 사용하면서 가치가 높아졌듯이 가상자산 시장도 이용성을 극대화해야 한다. 금융 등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부분을 블록체인 기반에서 만들 수 있다라며 실물 경제와 가상자산 시장 연결고리를 구축하는 법이 그 방안이 될 수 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소식은 니어 프로토콜의 한국 맞춤형 진출의 시작을 알리는 소식임과 동시에 벤처 투자 유치에 대해 신경 쓰며 나아가 시장 이용성까지 극대화할 방침을 모색하고 있어 니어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소식이었네요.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소식으로 니어 프로토콜에서 웹쓰리 개발자를 위한 자바스크립트 에스디케이를 출시했다는 소식이 더해졌습니다. 지금 시장에는 이더리움 뒤에 나온 layer one 블록체인 플랫폼들은 속도나 확장성 면에서 이더리움보다 뛰어나지만 개발자 커뮤니티가 이더리움만큼 크지 않다는 단점이 있죠. 니어 프로토콜 역시 개발자 커뮤니티를 빠르게 늘리기 위해 보편적으로 쓰이는 개발 언어인 자바스크립트 지원하기로 한다는 소식을 밝히면서 폴로슈킨 창업자는 니어 프로토콜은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할 줄 아는 이천만 명 이상의 개발자들이 블록체인 개발 언어를 배우지 않아도 디앱을 구축할 수 있도록 했다라고 말하는 데 이어 자바스크립트 지원을 통해 더 많은 개발자를 확보하고 자바스크립트 커뮤니티에 이런 내용을 홍보할 계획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니어프로토콜이 이더리움의 경쟁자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이번 에스디케이가 이브이엠과 호환되는지 여부 또한 궁금해지는데, 니어프로토콜은 이브이엠과 마찬가지로 에스디케이에서 이브이엠 호환 스마트 계약을 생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소식은 전체적으로 개발자를 더 확보함으로써 니어프로토콜 기반 디앱수를 늘리고 블록체인 생태계를 확장한다는 취지를 볼 수 있겠죠. 니어프로토콜은 자바스크립트를 니어프로토콜과 연동할 수 있는 기능을 출시함으로써 한층 더 개발자 접근성이 좋아지게 되겠네요. 또한 이렇게 개발 친화적인 환경을 구축한 만큼 이 환경을 이용해 실제 디앱을 개발하는 사례 또한 더 많이 나와야 하는데, 이를 위해 지난 사월 니어프로토콜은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엔을 출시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의 기축통화나 결제용 암호화폐로 쓰일 수 있죠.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서비스가 더 많이 나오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오월 중에는 테라 루나 사태가 발생하면서 스테이블 코인들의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이 신뢰 또한 회복하는 게 과제가 될 수 있는데, 이에 대해 폴로슈킨 창업자는 유에스엔은 테라 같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백 퍼센트 담보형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며 하나의 인터페이스로 결제까지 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에 가깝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유에스엔은 출시했지만 니어프로토콜은 현재 디파이 분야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보여주지 못했었죠. 하지만 폴로슈킨은 디파이보다 실물경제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느리지만 확실하고 안전하게 자리 잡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최근 니어프로토콜의 로드맵과 호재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먼저 한국 시장을 타깃으로 니어가 적극적으로 생태계 확장 의지를 밝혀 국내에서 니어에 대한 인식이 한층 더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일부 투자자 유입 또한 기대될 수 있는 소식이 전해졌고, 더불어 개발자들에게 쉽게 뿌리낼 수 있는 환경 조성으로 블록체인 기술력 또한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니어프로토콜은 엔에프티 분야에서도 시스템 구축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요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가 세 개나 존재하며 엔에프티가 판매되면 원작가에게 자동으로 로열티가 돌아갈 수 있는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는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향후 엔에프티 분야에서의 진전도 기대되고 있어서 결과적으로 개발 친화적 환경, 스테이블 코인의 강점, 엔에프티 시장까지 아울러서 다시 한번 시세가 출렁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해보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니어프로토콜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니어프로토콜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니어 프로토콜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